월드코인, 최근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디지털 신분증 프로젝트로 불리는 월드코인은 현재 약 일 점 삼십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하루 거래량이 이억 달러를 넘길 정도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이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월드코인 매입 계획을 발표한 에이코의 재무전략이 공개되면서 단기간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도 했죠. 여기에 한국의 업비트 상장 소식까지 겹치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집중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핵심은 아이리스 스캔을 통한 인간 인증 시스템, 즉 에이아이 시대에 진짜 인간임을 증명하는 글로벌 디지털 아이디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월드코인의 창립자인 샘 올트먼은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인간과 기계를 구분하는 신원 인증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며 이를 위한 보호부 장치를 세계 각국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제대로 정착된다면 온라인 신원 확인이나 금융 인증 시장에서도 월드코인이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스페인, 홍콩 등 일부 국가에서는 생체정보 수집 방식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제기하며 월드코인 운영을 중단시키거나 조사를 진행한 사례가 있습니다. 또 백억 개에 달하는 전체 토큰 발행 계획 중 상당수가 아직 잠겨 있어 향후 언락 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신호들도 많습니다. 글로벌 대기업들이 월드코인을 보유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고 대형 거래소 상장이 이어지며 투자 접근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장기 하락을 마무리하고 반등 조짐이 포착되고 있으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중심축이 될 수 있다는 평가가 늘고 있습니다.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오십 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